뭐지? 아, 6주차에 먹을 수 있다 했었나? 근데 안경, 싫어요. 코뼈 너무 아파요 진짜. 못 끼겠어. 음식만 후딱 주실게요. 죄송. 왜 안 먹었지? 나 못 먹어! 아, 죄송합니다. 와, 속도 다르다. 어? 뭐야? 아, 깜짝이야. 나 이거 아덴에 떠 있는 줄 알았네. 아, 뭐야. 깜짝 놀랐네. 나 초각성에서 바뀐 줄 알았어. 이게 공팟이라서 또 실수하면 안 되고. 어, 뭐야 이거? 카운터 아니야? 처음 보는 패턴인데? 아, 내부 쿨이라서. 아, 센 거 같긴 해요. 초각성 스킬 7천만씩 뜨네. 이게 스펙 때문에 잔열이 나올 수밖에 없긴 해. 어? 아이, 놀랐는데. 카운터 누가 치노? 아이고, 조전댕? 왜 대답이 없지? 6은 카운터 침. 맞음. 6은 카운터 쳤음. 근데 5가 터졌음. 나는 잘못 없다 이거구나. 저런 걸 바란 게 아닌데. 아쉽네 좀. 또 나야? 아, 또 나네 이거. 왜 계속 나지? 아, 미안합니다. 아, 이거 뭐야. 아이씨, 거 장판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안 어려운데 왜 이걸 헤매지? 짜증나게. 아, 죄송해요. 네, 죄송합니다. 반숙 이상으로 파놓고서 내가 이러고 있으면 수코 새끼지 이거. 파괴 들어가면 안 되는데. 네? 아, 나 아니다. 슈바. <laughs> 아니, 우리 try 아니라 내가 그냥 메인으로 던지면 되는데 자꾸 뭔가 추가가 됨. 누가 누가 한 번씩 던짐. 그럼 파괴 들어가서 안 되는데. 나이스. 한 명이 알고 있구나 이거. 때려도 되겠지? 와, 좋다. 이 망할 도마뱀. 나 때문에 리트 한 3번 4번 난 것 같은데. 미안하네 이거. 우리가 무력이 세진 않아요, 그죠? 나 해보고 싶은 게 있어. 아, 이게 되네. 무력이 안 되네. 저만 들어가죠. 왜 3명 다 들어가야 돼요? 아, 들어가면 무력이 세져요? 아, 잠만요 님들. 대화하고 가죠. 그냥 저만 들어가고 회수 하나 아꼈다가 거기서 텁시다. 그게 맞는 것 같아. 들어가면 무력이 세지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순간적으로. 그거 아닌 것 같아 느낌상. 이렇게까지 안 어려웠던 것 같은데 왜 계속 이렇게 힘들지? 요 다음에 써야 돼. 줄 가져가고.
몰라, 이씨. 무력 준비. 아, 그렇지! 그래, 이게 안 될 리가 없는데, 이씨. 고생하셨어요. 아니, 저게 안 될 리가 없는데. 그러니까 내 스스로한테 답답해가지고 답답했어. 라카이서스부터 시작됐어. <laughs> 라카이서스. 전압 예쁘죠? 좀 전에 샀습니다. 아, 기분 좋게 샀죠. 지금 보면 모르시겠어요? 하드 가면 좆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어차피 이것만 깨면 됐어가지고. 사실상 안상 저받 둘 다 똑같아요. 둘 다 어차피 피증 16%라 가지고 어차피 안 맞으면 됨, 둘 다. 진짜. 나이스. 대성공 한 번만 터져주면 돼. 저 위에다가. 이게 여기 붙었어야 되는데. 아, 그러네. 장갑 하나만 더 뽑아봅시다. 자, 무력화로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가겠습니다. 오늘 카멘 가고 뭐 다 해야 돼요. 바빠요, 오늘. 이거 빨리 해야 돼, 이거 원래. 조졌네, 이거. 아, 이건 아니지 않나. 아, 봉인 해제도 있어요? 무슨 카드캡터 체리도 아니고. 난 본 적이 없는데? 아, 여기서 나와? 어? 이게 고트인데, 지금 보면? 돌려서 나올 수도 있잖아. 봉인 해제. 에이! 야! <laughs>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네, 이거 랜덤이네. 오! 오! 어, 공격력이 왜 잠겼냐? 아니, 씨. <laughs> 0 reroll 자신 있냐고요? 그럼요. <laughs> 이 상황에서 네가 조언을 뭘 할 수 있는데. 여기서 대성공 2개 떠야 2야. 이거 뭘 할 수 있는데. 아, 그런 게 뜰 수도 있어요? 난 봉인만 뜨는 줄 알았지. 그러니까 봉인 뜨잖아. 버려요. 아. <laughs> 와. 아이, 개새끼야. 에게 이지라네. 아. 어! <laughs> 레전드. <laughs> 여기서 reroll하자는 사람은 누구야? <laughs> 씨. 오케이. 와, 뭐야? 제발. 아, 진짜 아깝다. 너무 힘들었어. 나쁘지 않다, 이 정도면, 그죠? 어깨만 뭐 조만간 한번 뽑아보죠. 아, 고생했어요, 여러분들. 아, 이제 카멘 잡으러 가자. 하키 지금 못 가요. 제가 지금 초월이 빵이라 가지고. 됐다. 그거 나 궁금한 게요. 그 3관에 전기 패턴 짱룡새 돼요? 아, 되는 줄 알았네. 네네, 빠직빠직하고 이렇게 긋는 거? 그래, 방갈죽 당해. 아, 잠깐만. 물공 먹어야 하나요? <laughs> 아이, 그냥 물어봤습니다. 그냥 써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아, 뭐야! 미친. 아, 이거 형님들 딜 미는 게 이거 어마어마하다, 이거. 일단 초월 좀 발라볼까? 그만 짐작해야지. 잠시만요. 되는 것 같아요. 와우. 뭐야, 나 혼자 아니었어? 가자.
오. 아, 근데 진짜 확실히 지금 케어가 좋아가지고 포션도 한 개밖에 안 썼어. 어떻게 하라고? 웨이를 박으라고? 칼맨을? 칼맨이 뭐예요? 아, 대검. 칼맨 때 웨이. 격돌 난나 없이 삼격 터트리고 사격 때 희난나. 이해했어. 이렇게? 이거 동그랗게 말면 되겠는데요? 김밥처럼. 아래로 가야지. 이거 셀 수 있나 근데? 피하면서 해야 돼요? 아, 피하면서 해야 돼 이거? 나 이격은 처음 잡는 것 같기도. 아! 죄송합니다. 아, 마지막에도 두 개구나. 오케이. 이런 것도 해야 되네. 뒤질 뻔했다. 와, 진짜 뒤질 뻔했다, 이번 거.
함께 돌아가는 거야. 아크라시아로.
야, 씨, 클릭 안 탔어. 안 되겠는데? 일반? 노멀인데? 노멀임, 노멀. 가만히. I'm alive, 자식아. 정상 tactic은 어떠세요? 오케이. 아씨! <laughs> 죄송합니다. 진짜 안 막아지네, 씨. 죄송합니다. 고민했어, 순간적으로. 막아볼까. 패치해가지고 될 수도 있잖아. 아니, 너프 요새 많이 했으니까. 되면 이제 그냥 짱용세 그냥 개떡상 가는 거지. 이제 홍염 10봉 달아줘야 되고 뭐. 어떡하지, 이거? 아쉽네. 초각 준비. 어우, 죄송. <laughs> 아, 난 줄 몰랐어, 씨발. 왜 다 멀어지나 했네, 나한테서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저거구나. 나 초월 없구나. 조실 뻔했다, 이거. 와. 와, 고생하셨어요. 아유, 고생들 하셨습니다. 아이고. 나 강토 안 나왔을 것 같은데, 이거. 암만 열심히 때려도. 초월하러 가기 싫어. 아니, 레이드가 더 재밌는 것 같아. 아니, 초월하기 싫어. 아, 존나 힘들 것 같은데. 아, 근데 재밌었다. 자, 초월 갑시다.